있겠습니다. 우리 모두 격려의 함성화를 힘차게 부탁드립니다.
네, 지난번 개헌회의 그 기자회견에서 이 개헌을 하더라도 이것을 준수할 수 있는 이러한 마음, 모두가 승복하는 이러한 것들이 돼야 되는데, 지금 아시겠습니다만 우리가 있는 헌법을 파기하고 내란을 자행했지 않습니까? 그리고 윤석열이 체포 구속돼 있는데 나를 시간으로 고치고 또 이 항복권이 있는 기간에 윤석열을 탈옥시켰습니다. 법이 없는 것이 아니라 법이 엄연히 존재하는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법을 파기하고 헌법을 파괴해 왔습니다. 특히 최근에 내란 특검이 발족되고 이재명 대통령이 캐나다를 방문한 사이에 무슨 일이 나왔습니까? 내란의 주범이라 할 수 있는 김용현에게 보석이 허가됐습니다. 용납할 수 없습니다. 정말 대한민국이 지금 이대로 간다면 헌법 개정이나 이런 것이 문제가 아니라 또다시 내란 잔당들이 이재명 대통령을 지난번에 암살하려는 여러 가지 책동이 있었다고 전해지고 있습니다만은 내란은 끝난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우리가 헌법을 개정을 요구하는 것이 법률을 지키자고 헌법을 파기하는 이러한 법률 무리를, 특히 김현정 같은 무리들을 처벌하고 한덕수 같은 무리를 처벌하고 김용현을 사형시키는 이러한 적극적인 조치를 해야만 헌법 개정도 효력이 있다고 강조해드립니다. 다시 한번 이번에 3대 특검에 임하는 검사들은 무소불위의 권력을 행사해서 반드시 이러한 내란범들을 사형에 처하고 즉각 재구속할 것을 강력히 촉구하는 바입니다. 감사합니다.
예, 이어서 양태순 창립준비위원장님 발언 있겠습니다.
한반도 평화의용군 창설 준비위원장 양태순입니다. 2년 전에 여의도에서 군사 퍼레이드를 하는 참으로 웃지 못할 일이 벌어졌었죠. 어느 적 얘기입니까? 군사정부 시절에 있던 그거를 만일 자신이 군인이었다면 쿠데타를 했을 거라고 했던 윤석열의 작품입니다. 그때부터 준비를 했었고 작년에 지리산에서 양진역의 젊은 초원들이 순직해간 그 세석평정과 천왕봉 일대에서 진혼제를 올렸습니다.
지금이 어느 시대인데 군사 퍼레이드를 여의도에서 합니까? 멧돼지는 사냥당했고 우리 국민들은 6개월 동안을 그 차디찬 겨울 아스팔트 바닥에서 견뎌왔습니다. 자, 10여일이 지났어요. 보름 지나가고 있습니다. 이재명을 지지하지 않는 사람들이 절반 이상이라고 봅니다. 여기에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나 윤석열 정부 시절에 당한 고통에 비하면 너무나 평온해요. 우리 개혁마당 육공화국의 헌법이 37년 동안 있어 왔습니다. 이제는 그걸 바꾸자는 게 송훈학 대표 이하 유전 흥사단 이사장님의 그리고 훌륭하신 좌우의 동지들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이 자리에 서게 된 게 너무나 영광입니다. 그리고 한반도 평화의용군은 이명박 정부 심장부로 들어가서 태풍의 눈에 들어가서 그분이 잘하시도록 고언을 또 잘못하면 멱살을 잡고 끌어낼 수도 있어요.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송훈학 대표 이하 동지들.
자유발언 하실 분 대표님들 안 계시면은 이제 송훈학 대표님께서 마무리 발언하시고 2차 포토타임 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송훈학 대표님께 마이크를 돌리겠습니다.
예, 아까 우리 양태순 창립위원장께서 이명박 정부라고 표현하셨는데, 예, 이재명 정부입니다. 이재명 정부의 심장부에 들어가서 잘하는 것은 박수 쳐주고, 예, 잘못하면 멱살을 집어서 끌어내리겠다는 아주 당찬 포부를 말씀하셨습니다. 제가 듣는 청중 입장에서 바로 잡습니다. 그리고 오늘 원래는 차분하게 우리가 이러한 제안을 하게 된 핵심적인 취지, 그리고 배경, 그리고 이것을 하면 대한민국에 어떤 좋은 일이 있느냐, 이런 기대 효과, 그리고 반드시 국민개헌협약에 들어갈 그 시한, 예를 들어서 내년 있을 2026년에 있을 지방자치선거, 그 다음에 2028년 있을 국회의원 총선거, 그 다음에 2030년 있을 대통령 선거 및 지방자치 선거에 어떤 그런 시한을 정해놓고 그때까지 어떤 개헌을 하겠다 이렇게 목표를 정하고, 그러한 목표를 정해놓은 다음에 혹시 현행 헌법상 그것이 어렵다면 우리가 예컨대 현행 헌법 제1조 2항 여러분 잘 아시죠? 대한민국의 주권은 국민에게 있고 모든 권력은 국민에게 나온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헌법을 아무리 제가 그동안 수십 번 읽어봤습니다. 그런데 국민이 할 수 있는 게 거의 없어요. 그렇죠? 왜? 모든 입법권은 국회에 속합니다. 그 다음에 모든 행정권은 행정부에 속합니다. 그리고 사법권, 재판할 권리 법관이 갖고 있습니다. 영장을 신청하고 하는 거, 각종 영장, 압수수색, 체포, 구속 누가 갖고 있습니까? 검사가 갖고 있습니다. 헌법상 용어는 검사입니다. 하나의 직업을 국가기관처럼 다 해놔가지고 이 사람들은 징계하기도 어려워요. 그리고 대한민국 헌법이 어떻게 웃깁니까? 법관은 법률과 헌법과 뭐가 갑자기 들어갑니까? 양심에 따라 판결한대요. 이 양심은 사람마다 다릅니다. 지귀연 판사가 갖고 있는 양심과 길거리 대한민국 시민이 갖고 있는 양심이 하늘과 땅 차이입니다. 그런데도 아무런 통제할 길이 없습니다. 왜? 헌법에 양심에 따라 판단하라 그래서 내가 양심에 따라 판단했더니 윤석열 구속 취소해야 마땅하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물론 우리가 할 수 있는 유일한 길은 파면을 국회에서 의결하고 다시 그럼 어디로 갑니까? 헌법재판소로 갑니다. 헌법재판소에서 시간을 끌다가 헌법을 위배한 것은 맞지만 중대한 사유는 아니라 파면할 수 없다. 제자리로 하면 어떻게 돼요? 바로 제자리로 갑니다. 우리는 한덕수가 의기양양하게 자기 국무총리로 돌아오는 광경을 똑똑히 보았습니다. 그리고 몇몇 검사장과 검사들이 파면당하기는커녕 다시 원직에 복귀하는 것을 당당하게 봤습니다. 당당하게 본 게 아니라 정말로 분노를 금할 수 없지만 지켜봤습니다. 이런 것은 반드시 고쳐야만 합니다. 그것이 우리가 얘기하는 국민소환 파면권입니다. 우리가 길거리에서 6개월 동안 혹한의 추위와 싸워야 되겠습니까? 차라리 국민이 아무개를 파면하자고 발의해서 국민투표를 하는 것이 두 달이면 다 끝납니다. 훨씬 국가적 사회적 비용을 줄일 수 있고 그렇게 해야만이 모든 공직자가 국민을 무서워하고 아, 우리 지역 주인이 진짜 대한민국의 주권자가 국민이구나 이것을 깨닫게 될 것입니다.
그런데 이런 것을 우리가 아무리 헌법에 넣고 싶어도 되풀이하지만 현행 헌법에는 우리 국민이 그렇게 할 권리가 하나도 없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국회는, 정당은, 대통령은 말로는 개헌한다고 떠들지만 38년 동안 단 한 번도 개헌을 시도하지 않았습니다. 그렇다면 유일한 방법이 있습니다. 그것은 외국에서도 헌법과 일반 법률 사이에 이른바 중간 위치에서 헌법 해석법을 만듭니다. 예컨대 대한민국 헌법 1조 2항을 이렇게 해석하기는 어떻게? 모든 국민이 개헌 권리권을 갖고 있다. 모든 국민은 고위공직자를 소환 파면할 수 있다. 모든 국민은 물론 일정 규모 이상이 되어야 되겠습니다. 입법권, 정책 변경권 이런 걸 갖고 있다. 이런 법률을 하나씩 둘씩 만들어가야 됩니다. 그것은 조만간 개헌을 조건으로 합니다. 현재 헌법 84조 이걸 갖고 논란이 시끄럽습니다. 대통령 당선 전에 재판에 회부된 사람은 재판을 중지할 거냐 말 거냐, 이것도 일종의 헌법 해석법을 만들어야 됩니다. 그래가지고 그것을 당선 전에 재판에 회부된 경우도 재판을 중지한다, 이런 것이 맞다면 다음 개헌에 그 조항을 헌법에 집어넣어서 국민이 찬성하면 재판을 중지하면 되는 것이고, 국민이 말도 안 된다, 대통령 바로 재판하라, 그러면 그 개헌안은 부결됩니다. 그러면 바로 대통령도 재판에 회부해서 죄가 있으면 끌어내면 됩니다. 여러분, 이것이 합리적이고 정당하며 그리고 서로 모든 국민을 서로 원수처럼 죽일 놈 살릴 놈 할 필요가 없는 그러한 시대입니다. 구체적으로 대통령께 드리는 제안문, 제안 취지 등은 우리가 요약해서 여러분께 공개했고 이미 모든 언론사에도 공개했습니다. 그래서 더 이상 되풀이하지 않고 이것으로 끝내겠습니다. 다만 아까 제가 사람 한 분 성함을 갑자기 떠올리지 않아서 소개를 못 드렸는데 정준일 의원님이십니다. 정준일 의원님 아까 죄송했습니다. 지금 자리에 예, 계시죠? 예. 그리고 한 가지만 더 약속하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1차 기자회견입니다. 1차 기자회견이라 하면 우리가 2차, 3차, 4차 계속해서 이런 기자회견을 하겠다는 선전, 우리의 결의를 다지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은 56개 단체가 참여했지만 앞으로 저는 점점 더 많은 단체들이 우리들과 함께 하리라고 확신합니다. 기자회견을 개최할 수도 있고 토론회를 개최할 수도 있고 좌담회를 개최할 수도 있고 그 어떤 형태의 연대 협력도 좋아하고, 다만 한 가지, 어떻게든 국민이 개헌을 할 수 있고 국민이 나라의 주인으로서 존중받고 모든 공직자들이 국민 한 사람 한 사람의 의견에 귀를 기울이고 경청하는 그러한 사회를 위해서 다 함께 힘차게 전진합시다. 고맙습니다. 포토타임을 좀 갖도록 할까요? 예. 다시 한번 현수막을 아니요, 좀 피켓을 봉투는 앞에 이렇게 보이도록 하고 뒤집어 좀 보이는 사람, 봉투를 드신 분들은 그 다음에 자기 두 귀로 두 손을 번쩍 들어 올립니다. 예. 아, 봉투는 괜찮은가요? 예. 예, 이 피켓을 갖고 계신 분은 두 손을 번쩍 들어 자기 두 귀에 댑니다. 그리고 항상 제가 두 눈은 반쩍 뜨고 카메라를 뚫어볼 듯이 쳐다봅니다. 우리는 역사의